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길민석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삼 층에 위치한 이제 저희가 말하는 창고 출고 대기 차량이나 뭐 보시다시피 여기 저희 직원분들 차량 혹은 아직 계약이 안 된 남아있는 차량, 그러니까 저희가 보관하고 있는 차량이죠. 보이면 여기가 이천이십 년식 새로 들어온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모델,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로드킹 모델이고요. 현재 로드킹 모델은 프로모션으로 이백만 원 가격 할인에 이백만 원 옵션비 의료를 쓸 수 있는 크레딧을 증정을 해드리고 있고요. 실 판매가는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구 년식 아이언 팔팔삼, 요것도 가격 할인이 들어가서 지금 해가 지났기 때문에 가격 할인은 백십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추가적으로 크레딧 백만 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음, 이 안쪽에는 더 많은 차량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로드글라이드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여기 또 있는 로드킹과 로드킹 스페셜 모델. 할인이 들어가는 거는 일반 로드킹 모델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요거는 계약이 끝난 팻보이 모델. 대부분이 지금 투어러 모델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어요. 거의 로드킹 아니면 팻보이 뭐 이런 수준인데, 한 가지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점은 로드글라이드 모델입니다. 요거는 지금 이천십구 년식 전국에 사실상 마지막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아마 어디에서도 보실 수 없을 겁니다. 위키드 레드 데님으로 무광 빨간색 컬러로 한 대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전국 어디선가 계약이 되어 있다가 풀려서 갑자기 나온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완전한 새 차기 때문에 전원조차 들어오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 차량은 할인은 없지만 옵션 의류를 쓸 수 있는 비용 삼백만 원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서둘러 연락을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뭐 투어러 모델 혹은 저희가 이천이십 년식, 어, 전시장에 거의 대부분의 차량이 전시가 끝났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거나 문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